지금 맨손으로 자전거를 타는데 손이 조금 시렵습니다. 어제는 이십 킬로미터를 페이스주로 달렸습니다. 만약에 시합이 정상적으로 개최되는 시기라면 오늘도 달리기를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비시즌기라면 빡세게 달리기를 했으면 그 다음날, 지금 저는 웨이트를 하러 가는 길입니다. 웨이트로 어제 하체 운동의 피로를 상체 운동을 하면서 피로를 분산시켜주는 방법이 좋습니다. 빡세게 달리고 그 다음날 약하게 달려서 하체의 피로를 풀어준다, 이것보다는 완전히 하체 운동을 중지시키고 상체 운동을 빡세게 하면서 전혀 다른 부위에 피로도를 몰게 되면 하체의 근육 피로를 분산시킬 수 있다는 거죠. 완전 휴식의 중요성을 다들 공감을 하실 겁니다. 그거나 똑같습니다. 하체 운동을 완전 휴식을 하는 거죠. 완벽한 회복을 위해서, 그 다음날 완벽한 달리기를 위해서, 내일 완벽하게 달리기를 위해서 매일매일 최선의 운동 시간을 갖는 겁니다. 어제 최선을 다해서 달리기를 했고 오늘 최고의 웨이트 시간을 가지고 내일 또 최선을 다해서 달리는 시-, 운동 시간을 가지고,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새로운 한 주인데요. 지금 달리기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을 많이 부딪히고 있습니다. 보기 좋습니다. 운동 목적이 입상권이나 엘리트 선수가 아니라면 건강을 위해서라든지 체력을 높이기 위해서 운동을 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운동 형태가 좋을 겁니다. 하루는 달리기 빡세게, 하루는 웨이트 제대로 달리기만 하게 되면 신체의 밸런스가 웨이트를 병행하는 거하고 비교해서 비교가 됩니다. 물론 달리기를 하면 체중을 감량시키는 데는 좋습니다. 체지방을 빼는 데는 좋습니다. 그런데 멋진 몸을 만들어야 되는 데는 웨이트가 도움이 되지, 달리기를 해서는 오히려 몸을 더 빈약하게 만듭니다. 마라톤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될수록 웨이트를 병행하시거나 아니면 웨이트의 비중을 더 많이 주셔야 될 분들이 많은데, 자, 운동하러 왔습니다. 운동장에 도착했습니다. 어두울 때 집을 나섰는데 십 분도 안 됐습니다. 금방 이렇게 하늘이 파래졌습니다. 자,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스트레칭을 막 마쳤습니다. 한 십 분 정도 소요되고요. 지금 이 한 동작만 하는 게 아니라 네 가지 동작을 합니다. 매달리기, 스트레칭, 매달리기, 스트레칭, 이렇게 네, 네 동작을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스트레칭을 했다, 이렇게 한 동작, 그것도 한 사십 초 정도 하는데 한 오 초 정도만 영상을 담았을 겁니다. 자, 지금부터 칠 인부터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뭐 빠뜨린 것 같은데 모자를 안 쓰고 나왔네요. 지금 머리가 조금 체온이 뺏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위에 옷은 될수록 옷을 가볍게 입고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 체온을 뺏기지 않으려고 이 점퍼를 입었는데 동작에 방해 주지 않아서 계속 입고 갈 것 같습니다. 자, 두 세트 들어갑니다. 지금부터는 영상 촬영을 하지 않겠습니다. 아, 다섯 세트 마쳤습니다. 이제 여섯 세트 들어가겠습니다. 모자를 안 쓰니까 머리가 냉기가 느껴집니다. 상체는 위에 점퍼를 입고 하니까 좀 깝깝해서 지금부터는 위에 점퍼를 벗고 운동합니다. 이틀 전에 여섯 세트 했죠. 지금 여섯 세트, 한 세트 다 했습니다. 일곱 세트.
아, 다 마쳤습니다. 오, 세트. 오, 힘들어. 어제 서브쓰리닷컴에 보충제에 대해서 토론을 해보자고 글이 올라왔었는데요. 보충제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유용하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비용을 지불하고 구입하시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담이나 혹은 보, 보충제가 플라시보 효과 이상 별 효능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보충제에 대한 제 생각을 서브쓰리닷컴 게시판에 장문으로 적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 하단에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제 아파트에는 도착했는데요. 저는 오늘 유산소 운동은 안 하기 때문에 자전거로 유산소 운동을 좀 채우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한 1시간 정도 자전거를 타겠습니다. 아, 오늘은 햇살이 너무 눈에 부십니다. 더워. 지금 달리기 하시는 분들 고생합니다.